국TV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 충남 예산 예당호 출렁다리에 와 있습니다. 예, 지금 요렇게 싹 보여드릴 테니까 잘 한번 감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거 여기 들어올 때 코로나 열 체크 감지하고, 예, 왔습니다. 예. 여기 오니까 너무 좋습니다. 좀 더 앞으로 더 가볼까요? 저 바위에 흐르는 폭포도 있고요. 예, 여기 보시면 뭐 나무들도 되게 이쁘고, 야, 이렇게 뭐, 예. 밑에 저수지 한번 찍어볼까요? 아, 이렇습니다. 엄청 깊을 것 같아요. 저기 멀리서는, 예, 뭐 사람들이 뭐 조그만한 배 타고, 예, 움직이시고 그러네요. 저기 끝에 보시면 저 주황색 지붕 있죠? 주황색 집. 저기서 뭐 낚시하고 뭐, 예, 먹고 자고 하룻밤 한다 그러더라고요. 예, 뭐, 자세하게 이름 모르겠는데 다음에 시간 되면 한번 가서 촬영해 보겠습니다. 예. <laughs> 이쁩니다. 와. 예, 저기 보시면 이제 저기 이제 사람들이 한 번씩 들어가시죠. 예. 여기서부터 이제 다리를 건너는 거예요. 예. 여기서 쭉 건너가서 쭉 가다가, 예, 쭉 가다가 저 끝에 종착역까지 있잖아요. 저기가 몇 미터라고 하더라? 예, 자세히 모르겠는데 한 400m라고 했나? 예, 그럴 겁니다. 예.
예, 실은 여기 온 것도 이거 보는 것도 있고, 예, 충남 예산이 또 사과가 유명하니까 또 사과 한 박스 사러 갈 겸, 예, 그러니까 잠깐 왔습니다. 예. 충남에서도 투자를 많이 했는가 봐요. 예. 와. 아, 참. 그 여기 딱 그 바다 위에 떠 있는 거 여기 보시면 이거 분수대 같은 게 있는데 이거는 저녁 7시 때 조명 비춰가지고 호수 분수 올라온다 그러더라고요. 예, 저희 그때까지는 못 있을 것 같고, 예. <laughs> 그냥 뭐 시간 나는 대로 그냥 이것저것 다 촬영해가지고 다 올리겠습니다. 예. 저기 위에도, 예, 사람들이 몇 명 있고요. 예. 아, 야, 그럼 이제 전신으로 멀리서 다 보여드리고 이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기 산도 보이고요. 예. 네, 그럼 여기까지만 촬영하겠습니다. 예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